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화성이 있는 수원. 통닭거리부터 시장까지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이 지역에도 평점 1점 숙소가 있길래 직접 팩트체크하러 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대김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수원에도 평점 1점짜리 숙소가 있다 그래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숙소에 가기 전에 우선 수원을 좀 여행해 보려고 해요. 여기 수원이 굉장히 유명한 통닭거리가 있다 그래서 우선 거길 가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Let's go! 수원 왕갈비 통닭. 진짜 다 통닭이다. 남문 통닭, 장안 통닭, 대봉 통닭, 진미 통닭, 성지 통닭.
행궁 통닭. 여기 통닭거리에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 바로 진미통닭과 용성통닭이 있는데 오늘 진미통닭은 쉬는 날이라서 용성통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블루리본 받은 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뭘로 드릴까요?
어떤 게 유명해요?
걔 뭐 왕갈비 반, 저 후라이 반 하세요. 그리고 이 양념 소스 있으니까 후라이 찍어 드시면 세 가지 다 드셔도 괜찮아요.
그럼 그렇게 주세요.
예.
네.
걔 후라이 반, 왕갈비 반. 예.
네. 위생은 조금 아쉽네.
주문한 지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네, 메뉴 벌써 다 나왔습니다. 왕갈비 통닭 반, 후라이드 반. 서비스로 똥집이랑 닭발 두 개가 나오네요.
여기가 유명한 이유가 서비스로 이 똥집하고 닭발이 나와서요. 진미도 나오고.
닭발을 주는 게 되게 특이하네.
근데 옛날보다 가격이 많이 올랐어. 옛날에는 싼 가격에 가성비로 양 많이 나오고 서비스까지 주니까 되게 유명했는데 지금은 많이 올랐네, 가격이.
윤진이가 골라준 치킨. 맛있는 후라이드 치킨. 약간 처갓집과 되게 흡사하다. 내가 치킨 좋아하니까 브랜드별로 다 먹어봤는데 약간 처갓집 후라이드 통닭이랑 비슷해.
궁금했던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약간 양념이 갈비 양념보다는 마늘 향이 되게 강해. 그래서 마늘 통닭하고 좀 맛이 비슷하고 간장 마늘 치킨 같은 느낌이야.
나 수원 왕갈비 통닭 그 영화에서 볼 때마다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원래 치킨은 다리가 최고지 않겠습니까? 그죠? 최고 부위.
아, 생긴 거는 되게 자극적일 것 같은데 사실 먹으면 하나도 자극적이지가 않고 되게 괜찮다. 맛있네. 블루리본 많이 받은 이유가 있어.
지금 맥주가 땡기지만 자중하겠어.
똥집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맥주 안주다. 맥주 시원하게 하나 딱 때리고 똥집 요거 씹어주면은 요만한 또 간식거리가 없지. <laughs>
닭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튀김 맛밖에 안 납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먹는 튀김 닭발. 아, 요게 별미네. 약간 과자, 스낵 먹듯이 진짜 맥주 땡기는 맛이다. 근데 나는 개인적인 취향이 닭발은 빨갛게 무치는 게 더 맛있어.
아, 그게 또 맛있지. 아, 조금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통닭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그거야말로 맛있는 통닭, 수원 무왕갈비 통닭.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아, 양이 너무 많아서 배가 불러가지고 남기고 나왔는데 예, 맛은 있었습니다.
네, 여기가 또 팔달문 시장이 굉장히 유명하거든. 그래서 시장 구경을 조금 해보러 가자고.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전통시장은 수원 팔달문을 중심으로 1km 내에 팔달문 시장, 못골 종합시장, 영동시장, 지동시장, 미나리광 시장이 합쳐져 거대한 시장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정조 때 화성을 축조하면서 자연스럽게 팔달문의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가 되었고 길목마다 장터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오늘날까지 전해 내려와 전문 시장이 되었고 시장마다 취급 품목과 분위기가 달라 따로 통합하지 않고 지금과 같은 거대 시장 단지가 형성되었다고 해요. 먹거리부터 생활용품까지 다양한 물건들을 구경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을 구경을 했는데 저 뒤에 보이는 팔달문 기준으로 저쪽은 시장이고 이쪽은 또 수원 화성 행궁이야. 그래가지고 성곽이 이렇게 쫙 이어져 있는데 이게 1997년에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됐거든? 알고 있었어?
내가 어떻게 알아, 엄마. <laughs>
아무튼 굉장히 아름다워가지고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으니까 한번 구경하러 가보자고.
그냥 가면 되나요? 아, 이적은 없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괜히 가자 그런 것 같다.
막막하다. <laughs> 저 계단 몇 개냐? 그래도 우리나라 유네스코 봐야지.
봐야지. 그냥 인터넷으로 볼까? <laughs> 계단 경사가 75도야. 씨.
저희가 올라온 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여기서 가장 그 view가 좋은 데 가서 사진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
서장대.
사장님.
네. 여기 수원에 계시는 그 이모님들이 되게 친절하시다.
그러니까.
네, 아주 디테일한 설명에 감사드립니다.
심지어 아까 같이 가자고도 하셨어. 설명해 주신다고.
네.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제 분량이 뺏길 것 같아서 일로 왔어요. <laughs>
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서장대고 이쪽에서 바라보는 딱 보시, 우와.
와,
이야, view가 좋긴 좋다.
그러네.
아름답죠?
이 느낌의 등산 하나보다 잠깐 한 10초 좋네요.
아, 근데 뻥 뚫린 느낌이 있다.
시원한 느낌이 있네.
사실 요새 좀 답답했거든. 장염이어가지고.
이 view처럼 너의 장도 뻥 뚫리길 바랄게.
<laughs> 고맙습니다.
서장대에서 행궁으로 바로 내려갈까 하다가 화성 전체의 모습을 다 보고 싶어서 가장 긴 코스로 걸었습니다. 서장대에서부터 화서문, 장안문, 개천이 있는 방화수류정까지 걸으면서 화성의 경치를 보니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연무대 정원에서는 잠시 쉬어갈 겸 국궁 체험도 했고 창룡문과 봉화를 피던 봉돈도 지나 시작 지점이던 팔달문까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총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중간중간 행리단길에 예쁜 가게들도 있어 화성 전체가 포토 스팟처럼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다시 팔달문으로 돌아왔는데 저희 땀도 많이 흘렸으니까 빨리 숙소 가가지고 좀 정비를 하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게요. 네, 저희가 갈 숙소는 후기 23개에 1.7점인 곳인데요.
아주 놀라운 후기를 읽어드리면 담배 찌든 내, 밤꽃 냄새가 진짜 개판인 곳.
그리고 또 하나 읽어드리면 절대 가지 마세요. 경고합니다. 내부 시설도 다 고장나 있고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에어컨도 시원치 않고 비데도 안 되고요. 직원들도 불친절합니다.
정말 그런 호텔인지 직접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숙박 되나요?
네.
아니요, 안 주셔도 돼요.
배정받은 방에 왔습니다. 리뷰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딱 봤을 때 사이즈는 크거든요. 근데 여기 향이 너무 심하지 않냐?
담배 냄새가 어우, 폐 썩을 것 같아.
예, 하지만 밤꽃 냄새는 안 납니다. 예.
문이 오래돼서 벽지가 벗겨졌다. 그리고 담배를 얼마나 폈으면은 여기 벽지가 누래요.
네, 바로 앞에 있는 PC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커플 PC인데 PC 상태가 깨끗한데요? 이 자세히 보니까 먼지들이 이 사이사이 껴있지만 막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니다.
아, 마우스의 손때.
안 닦는다는 거죠.
그쵸.
네, 여기도 코딱지가 여러 개 붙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 띵털은 왜 있는지 모르겠고요.
여기 컴퓨터 뒤에를 보시면 먼지가 장난 아니에요. 뒤에는 물론 청소하기 어렵겠지만 조금 신경을 써주면 좋을 것 같다. TV는 파브입니다.
누가 사용한 흔적이 있어요. 물이 좀 있네요. 네, 저는 안 쓸 것 같은데. 좀 연식이 돼 보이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오픈.
이야, 보시면은 웰컴 드링크로 물 2개와 그다음에 한라봉 2개가 들어있습니다. 뭐 안에는 나름대로 깨끗한 것 같은데 연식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커피와 녹차 그리고 빗이 있는데, 와, 빗은 방바닥을 쓸어야 될 것 같은데.
누군가가 화가 많았나 봐요.
아, 버튼인 줄 알고 계속 눌렀나 봐 이렇게.
일단 view를 보여드리면
개방감이 좋네요, view는.
예, view는 나쁘지 않다.
자, 그리고 여기 천장을 보면은 천장에 무슨 무늬가 있어요?
사람들 손자국인데?
침대에서 뛰었나? 왜 손자국이 저렇게 있지?
뭐 한 걸까?
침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약간 여기 호텔이라고 적혀있는데 모텔 같은 느낌이긴 해요. 그래도 여기 넓어가지고 그런지 소파도 이렇게 하나 준비되어 있네요. 침실부터 한 김에 냄새 체크 한번 하시죠.
냄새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일단 덮는 이불. 전형적인 모텔 빨래 냄새 납니다. 베개. 여기도 그냥 평범한 모텔 빨래 냄새 나요. 그 약간 락스 섞인 냄새 있잖아요. 그런 냄새가 좀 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먼지가 있어요. 여기에 바닥만 청소를 하지 이런 데를 안 닦는다는 거예요. 이건 개선이 필요합니다. 호텔인데.
이름만 호텔 같아. <laughs> 근데 진짜 호텔이라고 방이 되게 크네.
<laughs>
변기 하나 있고.
아까 비데 얘기가 있었는데 저희는 왜 비데를 안 넣어주셨는지.
비데가 없는 방이네요. 그리고 이 세면대가 굉장히 불쾌하네요.
겨털 같은 게 떨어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바디워시와 알 수 없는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씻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휴지로 왜 이렇게 막아놨는지 참 궁금하고요.
이게 뭐 깨져가지고 금방이라도 저게 떨어질 것 같아요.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
여기도 뭐 누가 못질을 좀 했었나 봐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에어컨. 예, 물이 좀 많이 샜는지 알차게 막아놨고요.
네.
뭐 이 정도 화장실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 신기한 거 하나 발견했거든요. 자, 여기 이름과 여기 이름이 달라요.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이 모텔 전 모텔 이름인가요?
아니면 뭐 연합에서 어디 폐업하는 데서 다 받아오신 건지 베개에 써져 있는 이름이 다 다르다.
신기하네요. 재밌는 곳에 왔습니다.
네. 그래도 가격이 4만 원이면은 나는 괜찮은 것 같아. PC도 두 대나 들어있고.
네, 여기서 좀 저희 쉬다가 저녁에 한 잔 찌끄리러 나가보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안녕.
네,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희가 너무 아까부터 더워가지고 시원하게 한 잔 먹을 곳은 바로 저기 뒤에 보이는 이자카야인데요. 예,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마시야 추가!
<laughs> 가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주문하겠습니다.
저희 요거 야키토리 7종 하나랑요. 그다음에 명란구이 하나랑 생맥 2개 주시겠어요? 맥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 같이 짠! 맛있긴 하다.
아사히가 맛있네.
<laughs> 음식이 나왔습니다.
꼬치. 그냥 들어왔는데 잘 들어왔다.
맛있다.
맥주 도둑인데 이거?
사실 오늘은 숙소 빼고 그냥 가고 싶은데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는 좀 이렇게 좋은 곳을 좀 많이 보여드리는 그런 여행을 좀 추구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장염이고 뭐고 오늘 10장 각인데? <laughs>
이 집 꼬치를 기가 막히게 구우네. 적당하게 태워가지고 탄 향이 싹 올라오면서 탄 향이 적당히 맛있는 거 알지? 너무 태우면 쓰고. 너무 맛있다 여기.
거기다가 통후추 이렇게 갈아가지고 뿌린 게 후추 맛이 뒤끝을 딱 쳐주니까 입안이 상큼하고 좋네. 감사합니다.
명란구이는 오이 위에 명란을 얹고 생강과 새싹 그리고 마요네즈를 함께 먹으니
<laughs> 말이 필요 없다. 그냥 드세요.
이렇게 맛있는 안주들과 함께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떠들면서 술 한잔 했습니다. 오늘 하루가 보람찼는지 술이 쭉쭉 들어가더라고요.
잘 먹었다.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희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좀 많이 나왔는데 앞으로 술을 좀 적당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어서 저희 마음속엔 5점. 자, 이제 시우는 육아하러 가봐야 될 것 같고 저는 숙소 들어가서 한숨 잔 다음에 내일 아침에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네, 일어났습니다. 씻고 나가서 총평해볼게요.
숙소 평을 좀 해보자면 4만 원이라는 가격대에 비해서 방이 크고 좀 쾌적했어요. 하지만 연식이 오래되고 노후된 것과 담배 냄새가 좀 많이 났었기 때문에 저는 최종 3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박 2일 동안 수원 여행을 해봤는데요. 수원이 엄청 큰 도시이기 때문에 일부분밖에 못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수원의 또 다른 지역들을 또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어디 가면 좋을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